네, 반갑습니다. 바이넥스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어젠가 어, 어제죠. 어제 주이평이 아직 여유가 있다. 아직 여유가 있어서 좀 상승할 여지가 있다라고 체크를 한번 해드렸는데 어, 그 가격대까지 일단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이미. 금일 거래량은 어, 그다지 많지 않은 가운데 올라왔습니다. 자, 이 부분을 좀 이제 아셔야 될 건데요. 어, 주가가 어, 이제 이십일 이평 위로 현재는 안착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주가가 이십일 이평 위로 안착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이평 위로 안착되고요. 거래량이 폭발을 해버리면, 폭발을 해버리면 조금 단기성으로 볼 수도 있는데, 단기성으로 볼 수도 있는데, 금일은 어, 볼륨 오시레이터상 거래량이 오히려 줄었다. 그래서 어, 상승의 여지를 어, 좀 더 어, 가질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거래량이 어, 줄면서, 줄면서 상승을 어, 해줘야지만 이십일 이평의 의미는, 음, 의미는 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십일 이평을 어, 뚫어줄 때는요, 뚫어줄 때는 거래량이 당연히 많아야 됩니다. 네. 그런데 어, 어쨌든 이십일 이평을 어, 관통을 하고, 관통을 하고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거는 아마도 좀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매도는 적고 매수가 많다, 이제 그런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아, 맞네요. 네. 매도는 점점 줄어들고 있고, 어, 매수는 어, 이틀 연속 음, 매도는 늘어나고 있다. 아, 매수는 늘어나고 있다. 이거는 뭐 골드크로스 이런 게 아니고요. 음, 마이너스는 매도량이 적다. 플러스가 상승한다는 거는 매수량이 많다. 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중요한 부분이요. 어, 일목균형표의 후행 스팬이 어, 드디어 캔들의 종가를 터치를 했다. 어, 종가를, 아, 종가를 완전히 터치한 건 아니죠. 어, 그렇지만 내일 여기 캔들이기 때문에 종가를 터치를 했다. 거의 터치를 했다. 어, 이것도 큰 의미를 갖습니다. 이십일 평이 어, 비록 어, 이십일 이평의 어, 신고가는 아니지만요. 이십 일간의 신고가는 아니지만 어쨌든 음, 나름 의미 있는 어, 이십일 이평의 상승을 어, 갖고 있다. 일목균형표를 어, 보시면 과연 바이넥스가, 어, 바이넥스가 일단 일목균형표 보시기 전에요. 이제 여기 매물이 좀 늘어난 거는 음, 여기 캔들, 여기 캔들로 인해서 어, 십이 점 구에서 십삼 점 오로 늘어났죠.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여기 매물이 좀 더 늘어나고, 주가가 늘어나고, 그리고 여기 매물이 어, 좀 줄어들면, 어, 줄어들면 어, 공간이 확보가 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아직은 어, 여기 매물이 음, 좀 많이 어, 늘어나 줘야만 합니다. 어, 내 캔들의 매물이 좀 늘어나 줘야지만 나중에 어, 상승하고 저항을 받고 하락을 하더라도, 하락을 하더라도 음, 이 라인이 어, 저항이 될 수가 있다. 아, 지지가 될 수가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 매물이 늘어준다, 늘어난다고 해서 어, 꼭 여기가 쌓인, 어, 여기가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 어, 다른 어느 한 곳이 어, 골고루 줄어들 수도 있고, 다른 어느 한 곳이 집중돼서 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게 조금 delay가 되는 이유는 어, 역시나 일목균형표상의 어, 구름이 아직은 음, 바뀌지 않기 때문에, 바뀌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런 어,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 태광 정리, 그리고 바이넥스 재진입, 네, 캔들이 종가를 건드려 들, 저, 어, 주는 시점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 가격대 정도 됩니다. 어, 일단은 매수를 하였습니다. 선행스팬 원이 어, 상승을 하고 있고, 선행스팬 투의 어, 하락이 어, 좀 기다리죠 뭐. 그리고 특히 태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당주의이기 때문에 또 배당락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주입형도 좀 위험해 보이고 해서 일단은 금주 안에는 매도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금일에 조금 상승, 꼬리가 달렸을 때 매도를 했습니다. 음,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오 일만 지나면 이제 여기까지, 여기까지 선행 스팬 원이 어, 내려온다. 네. 오 일만 지나면, 자, 보시면 큰 크게 어, 이 정도, 이 정도까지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낮은 구간에서 어, 고점이 있는 상태에서 구름이 바뀌는 게 어, 어, 어떤 의미인지는 음, 가봐야 알겠지만요. 어쨌든 정배열이 그렇게 멀지가 않았다. 네. 그래서 일단은 다시 바이넥스를 재매수했고, 지금 여기까지 여유가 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어, 여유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매물이 없죠. 그래서 여기 매물대만 조금 음, 나와주고 캔들이 올라가면, 올라가 준다면 여기까지는 충분히 어, 갈 수도 있다. 만 구천육백 원대까지요. 특히나 이제 월이평을 보시면 음, 아직 여유가 있죠. 예, 여유가 있습니다. 자, 아까 주이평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 가격에서 주이평이 살아있기 때문에 여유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어, 그만큼 또 이제 채워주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월이평도 아직은 여유가 있다. 몸통과 어, 몸통이 삼 주 이평을, 삼 개월 이평을 닿지 않는 경우는 거의 드물다. 없죠. 거의 없습니다. 네. 뭐 이럴 때 한 번씩 나와줬는데요. 이럴 때 한 번씩 나와줬고, 확률상 음, 삼 개월 이평에 몸통이 완전히 벗어나는 경우는 많지가 않다. 이렇게 엄청난 하락 상승이 있었을 때 이렇게 벗어난 적은 있었죠. 네. 자, 일단 음, 바이넥스는 후행 스팬이 캔들의 종가를 건드려 주었고요. 그리고 특히나 조금 더 괜찮은 부분이요. 음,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하한선을 어, 터치를 했습니다. 터치를 해줬습니다. 자, 다 지우고 볼린저 밴드만 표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에 어, 선행 span, 아, 후행 span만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캔들도 어, 일단 봉 차트만 채우지 말고, 네. 자, 보시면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어, 관통해주고 이십일 이평도 일단은 어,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금일은 조금 의미 있는 날일 것 같다는 어, 제 나름대로의 판단도 좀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려놓고 내일 또 하락하면 저는 엑스엑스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자, 선행스팬 원과 어, 원의 가격에 어, 캔들이 올라와 주면 어, 보통 일반적인 매수 타이밍이다. 이런 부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오 일의 선이, 오 일의 선, 여기는 빗각이 아니죠. 지금 보시면 오 일의 선이, 오 일 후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 일의 선이 보시면 이제 빗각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름에 빗각이 형성되어 있고 빗각으로 캔들은 간다. 네, 여기로 갈 수도 있고 여기로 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보시면 여기는 빗각이 아니죠. 자, 여기 이 빗각 어느 자리, 어, 어느 자리로 캔들은 음, 갈 것임에 어, 분명한데 그 기간이, 기간이 잘 맞아 떨어져야지만 한다. 네, 여기죠. 여기. 자, 여기 이 방향으로 캔들이 어, 어, 가져야만 하고 그렇게 갈 수밖에 없고요. 어, 갈 수밖에 없고 오 일 후에 어, 선행스팬 이가 이만큼 하락을 해준다면 그러면 여기 라인이기 때문에요. 구름이 어, 바뀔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좀 있어 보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일단, 음, 일단 한번, 음, 다시 한번 진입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